괜찮죠? 조지야 그렇게 어머! 아, 이거 예쁘다. 잘 다녀오세요, 우리 딸. 지금 갔다가 올게요. 바이바이. 김에
ふたつでいただきます。
햄버거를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こちら味付いてませんので、よろしければケチャップマスタードで。
짜잔. 음, 맛은 햄버거 스테이크 위에 뿌려진 소스 같은 맛? 양파를 좀 많이 투명해질 때까지 잘 볶아줘요. 얘 이거 살 때 <laughs> 되게 튼실하고요. 일단 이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렇게 안에 볶을 때 엉키지도 않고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잘라놓으면 양념이 배기 쉬워요. 이렇게. 으쌰. 으쌰. 음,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다. 조지 맘마 있잖아. 가서 먹었냐. 냠냠. 맘마. 슈슈슈슈. 밥 두 그릇째. <laughs> 아이고, 많이 먹어?
네.
응. 음.
プリンセスアラモが登場です。いいですか？
아, 이랬어요.
登場です。
<laughs> 귀여워. 뭘 갖고 온 거야?
魔法、魔法使い
뭘, 긴기라기냐, 긴기라기. 와.
うん。写真も。
はい、ありがとう。あ <laughs> ー、こんなに大きいルビーくれもらっていいの？
ジョージにはこれ。
これ。やったね、ジョージ。
ジョージ、これもプリンセスだよ。これベルだよ。はい、ごこあげる。はい、どうぞ。指はいる？
그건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조지몽. 아, 늦었다. 로손에서 인기 넘버원 샌드위치래요. 마루마루 다마고 산도. 우와, すごい.いただきます. 음, 음. 주차 엘리베이터 제일 싫어하는 거. 아, 아 더워. 오! 오십 엔. 이거 하나 마시자. 으쌰. 미용실 도착. 짧은 머리가 요즘 유행이라는데. 응? 어? 어, 아니잖아.
これ巻き巻いて、この外巻き。
はい。아,
で、これ外したら今度はうん。
아, なるほど。すごい。 오. 아, 날씨 좋다. 어, 색은 오늘도 애쉬고요. 전체적으로 컬러하고 앞머리 좀 잘랐습니다. 너무 이쁘다. 음. 아싸. 안에 다 이십 퍼센트래. 와우. 음, 아이섀도우 글리터 좀 보려고요. <laughs> 밑에서 두 번째 색깔? 너무 예쁘죠? 지금 이거 테스트한 거는 이 오른쪽에 있는 매트 립스틱인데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? 음. 젤 일루미네이터라는데? 와우.
お待たせしました。
뭐
そうですね、日本からは全てなくなりますね。
알아라. 음, かわいい. 음, かわいいね. 음. 흰색은 때 엄청 타겠다. 응? 예쁘긴 한데. 사이즈감이 너무 좋다. 사이즈가. 참, 라스토 이때.
어우, 맛있어. 아, 음, 아, 음. <laughs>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이거는 현미밥이고, 어, 된장국에 이, 이모를 시켰어요. 마. 와, 이 된장국이 진짜 맛있다. 음, 시원하다. 음. 완전 현미 백 퍼센트.
섞여 있는 줄 알았는데.
음. 음.
건차도 했었는데.
아. 왜 배추 이런 절임처럼 팔아요. 츠케모노가 슈퍼에 가면 진짜 맛있어요. 귀엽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조지건 저거 큰 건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구나. 에. 아, 귀여워. 이거 너무 귀엽다. 짠! 새로운 고데기를 장만했습니다. 예, 또 뜯어볼게요. 이거는 해외에서도 쓸 수 있는 건데 색깔은 이 아이예요. 짜잔! 그래서 그립감은 어, 미안해 조지야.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고, 그리고 뒤에 락, 해, 락 해제하면 이제 스트레이트도 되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한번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정도에서 이렇게 넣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고. 오, 좋은데. 부시시 머리는 딱인데요. 오, 괜찮죠? 빠이빠이. 뿅뿅. <laughs>
ラシラシラリラ、ラシラシラリラ。
아라마짜歯磨いたら寝るからね。調子もおやすみ。バイバイ。 조지야, 뭔지 알겠어?
マのキャンディーみたい。
냄새가? 뭐? 그렇지, 그렇지 해서 어.
먹어。
응, 먹어.
食べていいよ。
어, よし조지 よし.
よ し。
냠냠냠냠.
그렇지. 어이구 잘 먹네. <laughs> 아, 자키처럼 카타이 하는 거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그래, 조금씩 잘라봐. 그렇지. 아빠 아니.
昨日ジョ、ジョージの誕生日みたいに。
아, 조지야 그렇게 어머! <laughs> 뛰어.
<laughs>
조지야 꼭꼭 씹어. 캐캐캐. 천천히. 맛있어? 응?
また買わなきゃ。
응. 못해. 오까와리. 오까와리. 땅.
よし。
<laughs>
こんにちは、あらまだちゅう。
마스크 쓰세요. 가방 근데 왜 갖고 왔어? 아, 이거 예쁘다. 음. 어, 이 원피스 예쁜데?
この色になっちゃった。
<laughs> 뭐 먹을 거야? 어, 뭔데? 알아, かわいいじゃん, fancy. 또 뭐뭐 있는데? 아,
これじゃない一番定番。
알았어.
ヒロステーキにひゃくグラム。
아니, 그래도요. 드세요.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。
아, ここで? 오. 어, 맛있겠다.
一応。
응. はい, 고기. 여기다 놓을까? 어? 여기다 놓을게.
美味しかったね。
아, 美味しかった。ごちそうさま。あれ、お金。 야, 야, 한국 거야, 한국 거. <laughs> お願い。
両替キープを行いますか？
아! 에. 마마가 먼저 할게. お願い。
両替キープを行いますか？両替キープを行いますか？
와, 예! 피카츄 取れたのやったね。 이거 레고 아니야? 우와. はい。せーの。 짜각! 짜각! 저 위에 너무 이쁜데? 우와, 빨간색 도라에몽 처음 본다. 대박. 롯본게이즈에서 본 거랑 거의 비슷하다. <laughs> 도라미 かわいい. 아, 이게 limited구나. 도라에몽 미라이 데파토 겐체 빨간색. 우와. 아, 이게 箸置き 여보.
塩ここに置くの？
この足の方に置くんだよ。
短い足の上に。
そうそう。あ、ドラミちゃん、お箸ば。대박。 もぐこ、これかわいい。
餃子鍋って書いてある。
음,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골프 스카프? 사천구백오십 엔, 한 오만 원 정도 모자는? 한정이라고. 우와. 귀여워. 어, 테이프 옷이. 아, 롤 메모. 오. 마스킹 테이프다. チロルチョコなの?年齢別のチョコレートが. 우와. 책들도 많네. 와. 오, 사이즈가 좋은데? 시슈일이 다 때. 우와. 티셔츠를 팔구나.
暗証番号と確定ボタンお願いいたします。利用も可能になります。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ちょっと <laughs> それこの前したでしょ。
なくさないでね。
うん、고마워. 와. <laughs> 귀엽다. 아라마짱은 무슨 기분이었지? 스이카?
はーい。
그래. 아, かわ
見て、見て見て、うんこって書いてる。
いい. 어, 깜짝이야.
うんこ、うんこ。
<laughs> 気持ち悪い。
ママ。
어?
うんこ、うんこ。何これ。これからうんちが出てきた。うんちジュースになるの。
초코유리 마시마로. <laughs> 아라모짱, 아이스크림 다베르? 그래.
はい。
딸기? 알았어. 양손으로 하면 좋은데? 맛있겠다. <laughs> 맛있어? 아유, 진짜. 조지, 있고요. <laughs>